반갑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보수 우익이 죽어서 진 것이 아닙니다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이번 총선에서 6% 차이로 진 것이지 보수 우익이 죽어서 진 것은 절대 아닙니다. 현실 통계를 무시한 화려한 논리적 대응 실익 없어요. 앞전 20대 대선에선 1% 차이로 이긴 것이지 상대 진보 민주당이 죽어서 이긴 것은 절대 아닙니다. 이번 총선에서 보수 우익이 6% 미만 지고서도 이렇게 억울한데 민주당은 20대 대선에서 1% 미만으로 지고서 대권을 놓쳤으니 얼마나 억울할까요? 아마 이빨에 금이 가도록 악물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패배를 감정의 말로 표현하지 않습니다. 보수들처럼 우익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 등은 금기이지요. 대신 진보 측은 차후 방안과 고칠 부분을 꼭 준비합니다. 이런 부분 진보 측에 배워야 하고 본받아야 합니다. 선거란 선거에선 꼭 이겨야 하고 국민 한 사람당 한 표이니 어디에서 표가 나올 것인가를 잘 찾아야 합니다. 민주당은 이것을 잘 찾고 쉽게 맞게 잘 대응합니다. 성공한 자영업체 사람들, 안정적인 직업을 가진 분들, 똑똑한 전문가들, 남 부러울 것 없는 이들, 이런 사람에게 한 표 받기 정말 어렵습니다. 한 표 만들기 위해서는 한 표 나올 그들을 찾고 만난 후에 얼굴을 마주보면서 그들의 말을 들어보아야 합니다. 여당으로 권력을 쥐고 있는데 만나고 들어보는 것이 쉽게 할 수 있는 일인데 뭐가 어려울까요? 목숨을 걸고 진심으로 사심 없이 국민을 위한 마음으로 하고자 하는 이가 없어서 그 한 표를 못 얻네요.
국가관이 바로 서 있는 한동훈, 원희룡 같은 국민에 헌신할 수 있는 사람들을 공동의 차이 없는 직분으로 100명을 차출해서 한 표를 위해 만나고 들으라 하면 그걸 3년 하면 세상 뒤집어집니다. 진보 한 표 보수로 가져오게 되면 두 개 차이 나니 진보와 15% 이상 벌어집니다. 무조건적 선거에서 이깁니다. 1표 가져오기 실무자는 명예직으로 하고 만나고 보고 듣는 일에 해당 위원회 각각 200개 이상 만들면 대한민국의 웬만한 모든 것 전부 수렴할 수 있습니다. 의견을 듣다 보면 국민의 고충을 이해할 수 있으며 그 이해가 그들의 고충을 줄일 수 있으며 저소득층에게는 희망을 줄 수가 있어 사회가 밝아지고 자포자기 빈민층에겐 부정보다는 긍정의 생각이 지배합니다. 처음 시작하기는 일표를 받기 위한 대화와 의견 수렴이지만 현실의 삶을 어려워하는 분들의 고통을 귀담아 들어주고 힘들어하는 생산 부분 업체에 법규와 규제를 풀어주고 그들 모두 일어설 수 있게 자리를 깔아주는 것이니 일표 얻기를 명예직으로 목숨을 걸고 해야 하는 이유이며 다 같이 잘 사는 복지국가 세우는데 내 한 목숨 나라에 드려야죠. 선거에서 꼭 이겨야 집권하며 집권해야 좋은 정책 펼칠 수가 있으며 좋은 정책이 복지국가를 만들며 복지국가가 선거의 필승입니다. 그러면 30년 이상 우리 보수가 집권하면서 1등 선진국 됩니다. 감사합니다.